대부분이 이 해충에게 물려서 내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징그럽기만 한 게 아닙니다. 사망에 이르게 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정말 피해야 하는 해충 중 하나예요. 안녕하세요, 우디님들. 너무 반갑습니다. 청담우리동물병원 윤병국 대표원장입니다. 날씨가 따뜻을 넘어서 너무 더워지고 있어요. 내원해주시는 많은 보호자님들께서 날씨도 풀리고 코로나에서도 비교적 자유로워지면서 국내부터 해외까지 여행 계획으로 비상약이라든지 검역 서류 준비 같은 것들을 위해 많이 내원해주고 계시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여행 전에 내원해 주시기도 하지만 여행 후에 내원해 주시기도 하는데요. 대부분이 이 해충에게 물려서 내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해충 눈치채셨나요? 바로 진드기예요. 진드기 녀석은 징그럽기만 한 게 아닙니다. 사망에 이르게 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정말 피해야 하는 해충 중 하나예요. 그럼 왜 진드기를 피하고 예방해야 되는지 알려드려 볼게요. 진드기는 단순히 피부에 붙어서 피를 빨아먹는 걸로 끝나지 않습니다. 진드기가 매개가 돼서 걸릴 수 있는 치명적인 진드기 매개 질환들이 있어요. 그중 가장 많이 내원해주고 있는 바베시아에 대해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우디님들께서는 낯설은 질환일 수도 있고 어떤 우디님들께서는 한 번쯤 들어보셨을 질환일 거예요. 진드기가 강아지를 물었을 때 바베시아 원충이 몸속으로 들어오면서 혈구에 기생해서 빈혈을 유발하게 됩니다. 몸속에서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면서 빈혈을 가속화시키기 때문에 적절한 시기에 진단과 치료가 꼭 필요해요. 바베시아는 치사율이 정말 높은 것이 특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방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질환입니다. 바베시아는 구토, 설사, 식욕저하, 빈혈, 혈뇨, 황달 등의 증상을 보일 수가 있고 심할 경우 간, 신장 등의 기능 이상도 보이기도 합니다. 물리고 나서 바로 증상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물린 후 열흘에서 한 달 정도의 잠복기를 가질 수 있어요. 바베시아는 바베시아 항체 키트 검사가 있는데요. 항체 키트 검사가 결과가 음성이 나오더라도 여러 가지 히스토리상 바베시아가 의심이 된다면 PCR 검사를 통해서 반드시 더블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진단이 된다면 약물 투여를 통해 혈액 내 원충들을 제거를 하고 빈혈에 대한 수혈, 이상을 보이고 있는 수치들에 대한 직접적인 치료를 해볼 수 있습니다. 또 바베시아는 재발 가능성도 높아서 진료 후에도 꾸준히 모니터링이 필요한 질환이기도 합니다. 바베시아는 예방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100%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진드기에 물리지 않는 것이에요. 진드기가 많은 풀숲을 피해 주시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 강아지들과 제주도 여행 계획들 많이 하실 거예요. 제주도는 진드기가 굉장히 많은 곳 중에 하나입니다. 제주도 여행 시 풀숲 꼭 피해주세요. 캠핑, 산책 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주도에 국한된 질환이 아니기 때문에 평소 주의해 주시는 것이 좋아요. 오늘은 바베시아에 대해 함께 알아봤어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을 꼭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